재민아, 내가
약간 괜찮아.
아, 오늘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아.
와, 완벽합니다 오늘.
우리가 또 찢었다. 알았어.
한 번만 더. 저는 MSG 섹시라는 핫소스입니다.
MSG 섹시.
Mouth suction gangster라는.
치과에 가면은 mouth 안에 석션을 넣잖아요.
네, 그쵸.
그럼 기분이 나빠서 갱스터가 돼서 돌아온다.
스티커 그냥 필요해 다들? 필요 없지?
나 핫소스 삼행시 해볼게.
필요 없지. 다음.
해볼게.
오케이.
아주 재밌는 친구야.
재민이 진짜 잘생겼다.
나 그렇게 생각 안 했어. 난 개인적으로 해찬이가 좋아.
해찬이.
난 재민이 마음에 안 들지.
자, 재민이 애교 시키냐?
재민이.
오.
됐어, 그만.
그만.
그만. 좋았어, 좋았어. 딱 좋았어.
심각하네.
오.
자, 하나.
가까이 와. 뭐 하는 거야, 얘.
하나, 둘, 셋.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.
왜?
그러니까 넌 너의 역할을 최선을 다했어. 그게 문제야.
너무 좀 심했어?
넌 몰아주기 최선을 다했어. 근데 그게 문제라.
아깝네.
넘어갈게요.
일단 백수.
백숙. 백숙 딱 백숙.
네.
딱 백숙.
저희는 정확히 13일 뒤 지금쯤 나오네요.
좋겠고요. 13일. 13일 8월 13일.
맞아요. 네?
네?
네.
<laughs> 네, 제 생일이죠.
근데 요즘 여러분, 런쥔 씨, 재민 씨, 재민 씨,
네. 네. 네.
잘 자요.
런쥔 씨, 재민 씨,
잘 자요.
수박씨. ABC. 오늘 같은 날씨.
O I C.
아, 생각이 안 나.
또 뭐가 있지? 비타민 C?
이상해 C.
여러분 뭐 좋은 아이디어.
이상해 씨 몰라? 포켓몬.
알지. 포켓몬.
다른 기교네요.
네, 그래서 저희 Hello Future repack 앨범이 말입니다.
언제 나오죠?
맛 핫소스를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repack이 나왔다고 하고 싶지만 repack이 그냥 나온 거예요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야?
아, 그러니까 시작했는데 나오진 않았어요.
판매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온다는 얘기지?
아니 나와요.
그러니까 repack이 나온다는 거잖아.
네. 그러니까 나온다는 말을 되게 어렵게 했어.
자, 다음 나대만.
야, 너 내 이름 개명하지 말라고.
야, 나 던딘이야.
던딘이?
던딘. 오케이, 일단 제만.
아니!
아니 대만.
생각해봐.
나대만 하니까 제만 나왔어.
봐봐. 다들 이름이 다 귀엽게 지어놨는데 왜 나만 대만이야?
나대만. 되지?
나쁘지 않다. 자, 다음. 충격이다 나.
왜?
재민이 보고 왔어.
축하한다. 야. 자, 대만이 씨는 어떤 페이지가 제일 좋나요?
대만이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. 지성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.
대만이 픽.
머리가 정말 잘 어울려가지고.
그랬자야!
대만아! 자, 다 같이 대만아!
우리가 그 미래의 사진을 찍을 거니까.
오케이.
자, 이제 개인 소품을 들고 와서 찍으면 돼.
쉰대 쉰대 쉰대. 알잖아. 얘 미쳤어.
미쳐가네.
뭐 했는데? 다시 보여줘, 재민아. 다시 보여줘.
뭐 했는데?